គេរៀបតម្លៃមកដល់ពេញហើយ
외부 판금 좀 하고 그냥 또 팔면 되겠습니다. 지금 시간이 오늘 시아누크에 차를 한 대 보러 가기로 했습니다. 네, 시아누크까지 가는데 시간이 너무 많이 걸립니다. 한 6시간 정도 걸리겠어요. 워낙 차들이 많고 도로는 좁고 이러니까. 전화 안 받더나?
네. 이 근처요.
네, 근처야.
네.
전화를 안 받네. 지금 저희가 8시 반에 출발해가지고 지금 도착한 게 2시에 도착했거든요. 네, 오다가 점심 한 30분 먹고, 점심 안 먹었으면 한 5시간 걸렸고, 지금 점심 먹고 오니까 한 5시간 반 정도 걸렸는데, 이 지금 도착했는데 차주인이 전화를 안 받습니다, 지금. 아, 난감하네. 우리 도착할 시간을 대충 알 건데. 자, 한번 보자. 관리가 안 됐네. 타이어는 괜찮은데. 아, 사진하고 보는 게 완전 틀리네. 아, 이게. 뭐지? 시트도 엉망이고.
네. 이상한 거 없네?
엔진은 괜찮은데.
네.
밖에가 엉망이야.
네, 밖에 하고 밑에 좀 봐요.
밑에.
네.
잠깐만.
엔진은 아직 괜찮아.
시동을 좀 또 떨어져. 와.
네.
វាឲ្យទៅមកផ្លែបាទគេថាឡើងយូររស់ហើយ
វាយមកផ្លេបវាយអញ្ចឹងឯង
가자. 여기까지 왔는데 뭐. 가격은 뭐 얘기할 필요도 없다. 엔진은 괜찮은데, 밑에도 뭐 별 문제 없더라. 타이어 앞에 게 안 좋고.
밑에 괜찮아요.
밑에는 괜찮다. 밑에는 괜찮은데. 이거 수리하려면 시간만 많이 걸린다. 이거 한번 보자. 이봐라. 이게 시트가 이래 돼.
네.
그래서 내가 아까 시트를 벗기 보라고 사진 한번 찍어 보내려 했는데, 이 시트가 벗기가 사진을 찍어 보내셔야 되는데, 이걸 딱 덮어놨더라고.
네.
그래서 내가, 아, 이 시트가 갔겠구나.
이거 오리지널.
가자, 돈이야. 이거는 뭐 할 수 없다. 다음에 또 좋은 차 있으면 또 보러 가야지 뭐. 엔진 상태는 괜찮은데, 하부도 괜찮고 다 괜찮은데, 외판이 너무 엉망입니다. 안에도 그렇고. 좀 멀리 왔는데 뭐 할 수 없죠 뭐. 라이트 깨지네. 이 습기 찬다고, 이 안에. 이 습기 차가지고 그 은색 페인트가 떴거든요. 이렇게 깨지면 습기 찬다고 안에. 아, 뭐 발전기 막 돌아가는 소리 난 그건 상관없는데, 그지? 이건 상관없다. 2년 됐네, 들어온 지가. 조금 이거는 아까 그거보다 좀 괜찮은데.
Đừng sụp đừng xiêng đấy.
뭐 이렇게 뭐 옆에 박고 뭐 이런 건 상관없어요, 사실은.
បានដល់ បាន មកយើងហ្នឹង ពុកអត់ហើយ
밑에도 지금 깨졌거든요. 이런 것도 뭐 상관없습니다. 차는 조금만 손보면은 괜찮겠는데 가격을 <laughs> 잘 줘야 되는데. 이 정도면은 조금만 손보면은 괜찮아?
이거 볼만해.
괜찮은데.
가격만
<laughs> 그 가격만 맞으면 되는데 가격이 맞겠나?
따가
이거 여기 수리한 거네. 이걸 최근에 수리했네, 이게. 보니까.
이것도 팔아. 다른 지방에 대해서 많이 나와 있는데. 그렇지, 아유. 이거 안 빠지네.
យកទៅលក់ហ្នឹងឡើងយកទៅត្រូវធ្វើឡើងវិញ
똑같네, 저거하고. 이거는
두 개 일이 하면은 좀 싸게 나올 수도 있어.
2008년이네. 2018년이네.
ហ្នឹងស្អីស្ដាងនេះយកទៅពីហ្មងស្ដីហ្នឹងហើយគេរៀបតម្លៃតិចមកដល់ពីពេញហើយ
ត្រូវយកទៅពេញហ្មង ong이라.
예?
저거보다 이게 더 낫다.
예, 맞아요. 아까 그거보다 괜찮아요.
이게 저거보다 더 낫다.
예.
이 정도면은 매입해 가겠는데 가격이 문제입니다. <laughs> 동경도 괜찮아?
네.
괜찮아?
수리 몸빼에서 차 수리.
어? 응. 조금? 조금. 수리 조금 하면은. 소리가, 이게 했네. 소리가 수리했네. 이거는 이제 판금을 한 거예요. 이 두드려 보면은 소리가 틀리거든요. 판금한 자리는. 우리로 말하면 빠다라 그러죠. 그걸 그때기 때문에 가격이 안 맞아서 안 되겠습니다. 가야 되네. 가격이 안 맞습니다. 멀리 와가지고 그냥 가야 되네. <laughs>
비싸.
좀 비싸네. 두 대 다 가져갈 수도 있는데 가격이 안 맞다. 아유. 이 바다로 내려가는 길 아이가.
예.
아. 여기 토니란 친구가 또 뭐 중고차 하니까 같이 한번 해보긴 해보는데, 차는 한 10대 보면 한 대 정도 매일 산다고 보면 될 거예요. 쉽게 사기가 힘들어요.
갈라고 저희가 저녁 먹고 갈라고 했는데 저쪽하고 저희 쪽하고 가격이 좀 정해져 가지고 차 매입해 가지고 가려고 합니다. 한 대만. 프놈펜 도착하면은 한 5시간 걸리니까 새벽 1시쯤 도착할 것 같습니다. 보이나?
똑같아요.
똑같아?
네.
어, 괜찮, 됐어.
នេះ
이거 뭐 집에서 하는 거니까.
អើខ្ញុំទីគេប្រាប់ទៅឃើញធីខហ្នឹងគីឡូគាត់ច្រឡំអូខេមើលខៀវអីទៅ
아, 이제 도착했습니다. 그래, 내일 보자. 외부 판금 좀 하고, 그래, 또 팔면 되겠습니다. 아, 집에 도착하니까 딱 12시네, 12시.